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따뜻한 차 한 잔 곁에 두고 계신가요? 우리 나이쯤 되면 인생의 산전수전 다 겪으며 쌓아온 지혜 보따리가 참 큽니다. 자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인생의 험한 길에서 넘어지고 헤매는 걸 보면 안타까운 마음에 혹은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 한마디라도 더 해주고 싶어지지요. 그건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지극히 당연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런 서운한 경험 없으신가요? 내가 좋은 마음으로 조언을 해줬는데 자식들 표정이 어두워지거나 아, 어머니는 몰라요라며 방문을 닫아버린 적, 오랜만에 만난 며느리나 사위가 내 눈을 피하고 왠지 모르게 빨리 자리를 뜨고 싶어하는 눈치일 때, 손주에게 공부 열심히 해라 덕담 한마디 했는데 아이가 입을 삐죽이며 스마트폰만 쳐다볼 때, 이럴 때 우리는 섭섭함을 느낍니다. 내가 다 너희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 하며 서운해하기도 하죠. 사실 관계가 멀어지는 건 우리가 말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 듣지 못해서일 때가 훨씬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인 청력뿐만 아니라 마음의 청력도 약해지기 쉽습니다. 내 경험이 너무 확고하고 내 판단이 옳다는 확신이 강하다 보니 상대방의 마음이 들어올 틈이 좁아지는 것이죠. 지금 배우는 공감적 경청은 단순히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잃지 않고 잔소리꾼 노인이 아닌 지혜로운 어른으로 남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 이제 마음의 귀를 활짝 열고 그 방법을 함께 배워볼까요? 공감적 경청이란 무엇인가? 경청이라는 한자를 풀이해보면 귀를 기울여 듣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공감적 경청은 귀로만 듣는 물리적 행위가 아닙니다. 눈으로 상대의 표정을 살피고 가슴으로 상대의 감정을 느끼며 온몸으로 듣는 마음의 행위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사람은 누구나 내 존재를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가 있습니다. 공감적 경청은 바로 이 욕구를 채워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핵심은 내 판단과 충고를 잠시 멈추고 상대방의 마음속 신발을 신어보는 것입니다. 단순한 듣기와 공감적 경청의 차이를 볼까요? 예를 들어 며느리가 아버님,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몸이 힘들어요라고 말했을 때 일반적인 반응은 이렇습니다. 야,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더라. 우리 때는 애 없고 밭일도 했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을성이 부족해. 보약이라도 한재 지어 먹어라. 반면 공감적 경청은 이렇습니다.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요즘 일이 많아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쳤구나. 얼굴이 반쪽이 됐네. 회사 일이 그렇게 고되니? 어디가 제일 힘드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전자는 내 경험을 기준으로 상대를 평가하고 훈계합니다. 듣는 사람은 내 힘듦이 무시당했다고 느낍니다. 후자는 상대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읽어주고 인정해줍니다. 듣는 사람은 이분이 나를 알아주는구나 하며 위로를 받습니다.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욕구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상대방의 마음이 열립니다. 귀를 막는 세 가지 나쁜 습관. 머리로는 알겠는데 막상 대화를 하면 옛날 버릇이 툭 튀어나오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평생 무의식적으로 해왔던 대화 습관 때문인데요. 경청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장애물 세 가지를 체크해 보시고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세요. 첫 번째는 조언 해결사 본능입니다. 누군가 고민을 이야기하면 끝까지 듣기도 전에 해결책을 주려고 안달이 납니다. 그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저렇게 해봐. 특히 자식들에게 이런 태도를 많이 보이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자식들은 답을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이미 답은 알고 있거나 혹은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저 그 힘든 과정을 공감받고 위로받고 싶어서 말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결책은 그들이 요청할 때 주어도 늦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나도 나도 병입니다. 친구가 나 요즘 무릎이 아파서 고생이야 라고 말하면 야, 내 무릎은 더 아파. 난 어제 주사도 맞았어. 내가 다니는 병원이 어디냐면 이라며 대화의 주도권을 뺏어옵니다. 이것은 대화가 아니라 누가 더 아픈가 자랑 대회가 되어버립니다. 상대방은 아, 내 말은 아무도 안 들어주는구나 하고 입을 다물게 됩니다. 대화의 주인공은 내가 아닌 상대방이 되도록 잠시 기다려주세요. 세 번째는 넘겨짚기 대장입니다. 상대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내 멋대로 해석하고 결론 내립니다. 자식이 머뭇거리며 말을 꺼내면 아, 또 돈 필요하단 거지. 너 또 부부싸움 했냐? 라며 넘겨짚습니다. 나의 편견으로 말을 자르면 상대는 억울함을 느끼고 이분과는 대화가 안 통한다며 마음의 문을 쾅 닫아버립니다. 사. 실전. 공감적 경청 사 단계 마스터하기. 자, 나쁜 습관을 알았으니 이제 좋은 습관을 익힐 차례입니다. 대화할 때 다음 사 단계를 의식적으로 실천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자꾸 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일 단계 하던 일을 멈추고 눈을 맞춥니다. Attention. 티비 볼륨을 줄이거나 끄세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몸을 상대방 쪽으로 돌리세요. 지금부터 내 시간과 마음은 온전히 당신 것입니다 라는 태도가 경청의 시작입니다. 건성으로 듣는 것은 안 듣느니만 못합니다. 이 단계 침묵으로 끝까지 듣는다. Silence. 하고 싶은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와도 꿀꺽 삼키세요. 삼 초만 참으세요. 상대가 말을 하다가 잠시 멈추더라도 재촉하지 마세요. 생각을 정리하는 중일 수 있습니다. 따뜻한 눈빛으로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삼 단계 적극적으로 반응한다. 리액션. 가만히 듣기만 하면 벽 보고 말하는 것 같아 불안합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음, 저런, 세상에, 정말 같은 추임새를 넣어주세요.
이런 작은 반응들이 대화의 윤활유가 되어 상대가 더 신나게 말하게 돕습니다. 사 단계 감정을 읽어주고 되돌려준다. Reflection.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한 말 속의 감정을 찾아내어 거울처럼 비춰주는 것입니다. 해서 정말 속상했겠구나. 그 일이 있어서 참 기뻤겠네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내 감정을 알아준다는 느낌을 받을 때 상대는 깊은 신뢰를 느낍니다. 오. 대상별 맞춤 대화법 전략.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대할 수는 없습니다. 대상에 따라 조금씩 전략을 달리해야 합니다. 다 큰 성인 자녀와의 대화 인정과 지지. 자녀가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부모 눈에는 어린아이 같지만 그들은 엄연한 성인이고 사회인입니다. 성인 자녀가 가장 원하는 것은 부모의 훈계가 아니라 인정입니다. 피해야 할 말. 내가 공무원 하랬잖아. 그러니까 왜 사서 고생이야? 애 교육을 그렇게 시키면 안 되지. 추천하는 말. 직장 생활하느라 정말 애쓰는구나. 엄마는 네가 참 자랑스럽다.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 아빠는 너를 믿고 응원한다. 배우자와의 대화 무조건 편 들어주기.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의 잔소리나 불평은 사실 나 좀 봐달라, 내 고생 좀 알아달라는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이때 논리적으로 시시비비를 가리려 하지 마세요. 무조건 공감해주고 편을 들어주세요. 피해야 할 말. 당신은 맨날 그 타령이야? 당신이 잘못했네. 그게 뭐 대수라고 그래? 추천하는 말. 그랬구려. 당신 그동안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많이 답답했겠네. 내가 당신 마음 몰라줘서 미안해. 당신 말이 다 맞아. 손주들과의 대화 배우는 자세. 요즘 아이들과 대화가 안 통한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가르치려 들지 말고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자세로 다가가면 됩니다. 아이들은 어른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줄 때 신이 나서 입을 엽니다. 피해야 할 말. 스마트폰 그만 보고 책 좀 읽어라. 나중에 커서 뭐 될래? 추천하는 말. 우리 강아지가 요즘 푹 빠진 게 뭐야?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야? 할미한테도 좀 알려줄래? 정말 신기하다. 육. 대화를 살리는 세 가지 마법의 주문. 대화가 막힐 때 혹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를 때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열쇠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꼭 외워두셨다가 써먹어 보세요. 첫 번째 주문 그랬구나 backtracking. 상대방 말의 끝부분을 따라하며 공감하는 기술입니다. 나 오늘 친구랑 싸워서 속상했어 라고 하면 아이고, 친구랑 싸워서 속상했구나 라고 받아주세요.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 같지만 심리적으로 엄청난 안도감을 줍니다. 두 번째 주문 더 하고 싶은 말 있어? 초대하기.
대화가 끝날 무렵 혹은 상대가 머뭇거릴 때 건네보세요. 상대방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는 찌꺼기까지 다 털어놓게 해주는 마법의 질문입니다. 이 질문 하나로 일 시간짜리 대화보다 더 깊은 속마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문, 침묵의 미소 비언어적 공감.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따뜻한 눈빛과 온화한 미소, 그리고 지그시 잡아주는 손길 하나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말주변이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따뜻한 표정이면 충분합니다. 칠. 매일 실천하는 경청 훈련법. 근육을 키우려면 운동이 필요하듯 경청 근육을 키우려면 매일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일. 하루 십 분 판단 중지 시간 갖기. 하루에 딱 십 분만 뉴스를 보든 사람과 대화하든 저건 틀렸어, 저건 맞아라는 판단을 멈추고 그냥 듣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감정 단어 공부하기. 좋다, 나쁘다 외에 섭섭하다, 후련하다, 벅차다, 안쓰럽다 등 다양한 감정 단어를 익혀두면 공감 표현이 훨씬 풍성해집니다. 삼. 감사일기 대신 경청 일기 쓰기. 오늘 내가 누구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었는지, 그때 상대방 표정은 어땠는지 짧게 메모해보세요. 팔. 공감적 경청이 우리 노년에게 주는 선물. 이렇게 노력해서 경청을 배우면 무엇이 좋을까요? 첫째, 외로움이 사라집니다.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곁에는 항상 사람들이 모입니다. 자식들이 부모 집을 찾는 것이 의무감이 아니라 위로받고 싶어서 찾는 즐거움이 됩니다. 둘째, 뇌 건강에 좋습니다. 상대의 말을 집중해서 듣고 감정을 유추하고 적절히 반응하는 과정은 뇌를 활발하게 자극하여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 남을 판단하고 고치려 들 때 생기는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있는 그대로 수용하게 되면서 내 마음도 넉넉해집니다. 구. 맺은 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먹고 사느라 바빠서 혹은 가장이라는 무게 때문에 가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여유가 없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자책하지 마세요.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슬픈 일이 아닙니다. 더 깊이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축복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공감적 경청은 돈도 들지 않고 힘도 들지 않지만 우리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고 내 노년을 품격 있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저녁 곁에 있는 사람에게 따뜻하게 물어봐 주세요. 오늘 하루 별일 없었니? 내 이야기를 듣고 싶구나. 여러분의 따뜻한 경청이 행복한 노년을 만듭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